그런데 김건희 씨가 당일날 입장을 내놨잖아요. 주요 대목 좀 읽어봐 주세요.
그렇습니다. 국민께 심려를 끼친 이 상황이 참으로 송구하고 매일이 괴로울 따름입니다. 하지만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변명하지 않겠습니다. 가장 어두운 밤에 달빛이 밝게 빛나듯이 저 역시 저의 진실과 마음을 바라보며 이 시간을 견디겠습니다. 특검 검사님들께 감사하고 교도관님들과 변호사님들께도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앞으로 특검이 끝날 때까지 잘 부탁드립니다. 김건희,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.
해설을 해드릴게요, 제가. 우선 한마디로 말하면 다 거짓말입니다. 도이치 주가 조작, 명태균 여론조사, 건진법사 관련 다 거짓말이고. 근데 진실을 바라보면 견딘대잖아요. 왜 견딘다는 말을 하냐면 윤석열, 김건희는 이재명 정권이 일 년을 못 버틴다고 생각해요. 법사들이 그렇게 말을 해준 건지 그렇게 생각하고 들어갔어요. 그 말이고 진실대로면 무기징역이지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계엄 주역은 김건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 김건희 허락도 없이 윤석열이 마음대로 계엄을 했다? 두 사람의 관계를 볼 때 있을 수 없다. 그런데 가장 어, 제 눈에 띄는 대목은 검사님, 교도관님, 변호사님 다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있잖아요.
네.
이 말을 왜 할까? 이거 김건희 씨 연구해야 알 수 있는 건데, 김건희 씨는 자기가 상대하는 사람들, 특히 남성들은 다 매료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왜 그렇게 생각하게 됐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. 근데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 고맙다는 것도 그 연장선상에서 나오는 말인데, 저런 비극 속에서도 고마움을 표시하는 가련하고 품위 있고 처연한 이 여인을 보라. 이런 느낌을 연기하는 겁니다. 실제 자신이 아니라 되고 싶은 자신을 끊임없이 연출해요, 김건희 씨는. 그래서 뭐 제클린 패션을 그대로 베낀다거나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다 가짜입니다. 실제 김건희 씨는 그런 품위의 흔적이라고는 없는 사람입니다. 자, 다음으로 넘어갑시다.